부산의 젖줄이라 불리는 낙동강 물길이 아득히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오래도록 이 땅을 적시며 수많은 삶을 품어온 그 강처럼 우리의 간절한 마음도 넉넉히 품어주고 사랑하는 사람의 웃음을 떠올리며 가족의 건강을 빌 수 있는 사찰이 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해 고속도로에서 구포 낙동대교를 넘어갈 때면 항상 그 자리에서 늘 곁에 있던 사찰이지만 절이 있는지도 모르고 스쳐 지나가기만 했던 이들이 아마 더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고속도로에서 바라보던 모습보다 안으로 들어서면 훨씬 더 넓고 깊은 사찰이며 생각보다 크고 볼거리가 많으며 조용히 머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대웅전으로 곧장 향하곤 했지만 오늘은 왠지 약사대불을 먼저 뵙고 싶어서 구포와해성이 있는 방향으로 조용히 향하고 있습니다. 실내 빙상장이 있는 북구문화예술회관에서 구름다리인 북이희망교를 건너면 쉽게 닿을 수 있는 구룡사는 대중교통으로도 편히 찾아올 수 있어 누구에게나 열려있어 오랜 시간 제자리를 지키며 삶의 길목에서 사람들을 부드럽게 품어주는 편안한 쉼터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약간 가파른 오르막이라서 숨이 조금씩 가빠지지만 단순한 오르막이 아니라 지친 마음을 끌어올리는 길 같기도 합니다. 약사여래는 단순히 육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상처, 말 못할 번뇌, 삶의 무게로 지친 이들의 고통까지 자비로 어루만져주는 부처님으로 알려져 있으며 정신적으로나 마음에 고통이 있는 날에는 대웅전에 앞서 약사여래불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이 더 깊은 위로가 되어줍니다. 지금은 꼭 무슨 말을 하지 않더라도 그저 조용히 머무는 것만으로도 어쩌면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묵직한 안도감이 스며듭니다. 고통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만드는 이유가 된다. 우리는 때때로 이미 지나간 일에 마음을 빼앗기고 오지 않은 내일에 불안해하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음에도 걱정이라는 그림자에 마음을 내어주고 스스로의 삶을 무겁게 만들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은 다시 되돌릴 수 없고 앞날은 여전히 알 수 없기에 눈에 띄는 기적이 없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 평범한 순간이 사실은 가장 소중하고 감사할 이유가 됩니다.
구룡사의 주법당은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답고 웅장한 정면 아홉 칸, 측면 네 칸의 근대식 정악으로 좌측은 대웅전을 대체하는 천불성전이며 우측으로는 삼성각, 약사전, 지장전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주불로 모신 비로자나불은 태양, 광명이라는 뜻으로 모든 부처의 근원이고 빛과 지혜의 상징이며 한 줄기 햇살처럼 어둠을 걷어내는 진리 그 자체를 뜻합니다. 비로자나불의 좌우에는 끝없는 생명과 무한한 빛을 지니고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극락의 길이 열린다고 하는 아미타불과 깨달음의 상징이자 자비와 지혜의 근원인 석가모니 삼존불을 모시고 있으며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협시하고 있습니다. 삼존불과 협시불 뒤편으로 청의 작은 불상을 모시고 있어서 천불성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빛과 자비 그리고 깨달음이 한자리에 머무는 구룡사의 천불성전에서는 말로는 다 담을 수 없는 고요한 울림이 마음 깊은 곳에서 천천히 퍼져나오고 말 없이도 전해지는 진심 하나로 우리의 하루는 조금 더 단단해집니다. 자연암벽 앞에 모셔진 약사여래 석불좌상은 이 땅이 오래도록 품고 있다가 발굴된 석불을 그대로 모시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땅속에 잠들어 있던 그 형상이 인위적인 꾸밈 없이도 지금은 또 다른 이들의 마음을 다독이는 부처로 남아 무언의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약사불전과 나란히 붙어있는 삼성각은 하늘과 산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곳이며 하늘의 별을 상징하는 칠성님께는 건강과 자식의 수명을, 산신에게는 삶의 평안과 자연의 조화를 빌고 스승 없이 홀로 깨우친 독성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일을 꿰뚫어 중생에게 복을 주고 소원을 성취시켜줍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에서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기 전까지 자신은 성불하지 않겠다고 맹세를 하신 분이시기에 지장보살을 대원본존 지장보살 마하살이라고 하며, 중생의 운명은 전생의 업에 의하여 이미 결정되어 결정된 괴로움은 피할 수 없지만 지장보살은 이와 같은 정해진 업도 모두 소멸시키며 무한으로 용서하여 열반의 세계로 인도한다는 보살입니다. 구룡사의 원통보전은 자비의 화신 관세음보살을 모신 정각이며 천불성전 다음으로 큰 법당이며 고유한 품을 지닌 관세음보살 석불입상이 유리벽 너머에 단정히 모셔져 있습니다. 유리의 반사에 가려 그 온전한 자태를 담아내지 못해 아쉽지만 오히려 그 너머로 전해지는 고요한 기운은 직접 마주할 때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구룡사는 신라시대 의상대사에 의해 창건된 천년고찰로 바로 앞에 낙동강이 유유히 흐르고 멀리 김해평야가 시원하게 펼쳐진 자리에 있어 이 아름다운 풍경은 선인들의 마음을 쉬게 하는 자리로 여겨져서 창건 당시에는 선인이 머무는 절이라는 뜻의 선유사라 불리다가 이후 구룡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곳 구룡사에는 정확한 조성연대를 알 수 없는 석조 불보살상이 많은데 조형기법이 다소 거칠고 투박한 점으로 미루어 재정이 넉넉지 못한 지방 백성들의 정성과 스님들의 노력으로 조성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구룡사에 와서 부처님을 뵙고 나면 꼭 보고 가야 하는 곳이 또 한 곳 있습니다. 원통보전 끝으로 걸어가면 하루 칠만 여대가 오가는 남해 고속도로가 한눈에 보이고 구포다리 화명생태공원과 낙동강 너머 강서구대저 생태공원을 지나면 김해까지도 볼 수 있는 탁 트인 전망 앞에서 시야가 환히 트이고 머릿속까지 번쩍 맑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곳은 남해고속도로 만덕 나들목 부근이라 퇴근 시간이나 주말이면 차량 행렬이 길게 이어지는 곳이며 실시간으로 흐르는 교통정체 상황까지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도로를 내려다보고 있으면 그 위를 오가는 사람들의 바쁜 하루와 말없이 스쳐가는 사연들까지 조용히 들려오고 내 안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조용히 허락해주는 곳입니다. 욕망보다 더 뜨거운 불길은 없고 증오보다 더 질긴 밧줄은 없습니다. 어리석음보다 더 단단한 그물은 없고 탐욕보다 더 세차게 흐르는 강물도 없습니다. 마음이 일으킨 불길이 마음을 태우고 스스로 만든 밧줄에 자신이 얽매이며 자기가 짠 그물에 자신이 갇히고 자신이 흘려보낸 욕망의 강물에 또다시 떠밀려 갑니다. 이 모든 것들은 스스로 만든 고통이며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지만 결국 그 시작도 마음에서 비롯되고 그 끝 또한 마음에서 맺어집니다. 구룡사의 용왕당, 부처님의 젖을 뜻하는 불유각으로 표현하며 부처님의 깊고도 한없는 자비심을 자애로운 어머니가 갓난아이에게 젖을 물리며 품어주는 그 순간에 비유한 말로써 아무런 조건도 따지지 않고 오직 살리기 위해, 오직 사랑하기 위해 온 존재를 내어주는 그 마음, 그런 자비가 이곳에 흐르고 있습니다. 불유각 옆으로 자리 잡은 삼신할매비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 일곱 아이를 품고서 자리를 지키고 계시니 앞에선 이들은 말없이 두 손 모으며 태어남의 신비와 생명의 귀한 바램을 새기고 있습니다. 지나간 과거도 오지 않은 미래도 잠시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아무 일 없어 보이는 평범한 하루가 사실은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번 생에 살아가는 동안에 재물의 복과 명예의 복, 좋은 인연의 복이 끊임없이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